오늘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사십 절부터 오십 절, 제목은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심입니다. 미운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원수와 함께 산다는 것은 더더욱 힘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미운 사람과 원수가 나보다 더 강하고 나를 대적하고 나를 괴롭히는 존재라면 정말로 괴로울 겁니다. 그렇다고 그들과 동일하게 우리가 행동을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에 우리가 짓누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진퇴 양난일 때 저들이 스스로 무너진다면 얼마나 안심이겠습니까? 다윗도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입니다. 관계를 끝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사울 왕의 경우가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용서할 수만은 없었을 것이고 언제까지 도망 다닐 수도 없었으니 말입니다. 그랬을 때 사울 왕이 죽은 겁니다. 사십삼 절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대적들을 제거해 주심으로 인해 민족의 으뜸이 되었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 우리가 소망하는 바이지 않겠습니까? 민족의 으뜸으로 세워지는 것 말입니다. 민족의 으뜸이라고 해서 왕과 같은 자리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겠죠. 자신이 속한 모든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교든 직장이든 어떤 모임이든지 간에 거기서 으뜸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물론 으뜸이라고 해서 무조건 일인자가 되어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인정을 받는 것을 말하죠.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있어주기를 원하는 존재, 그런 으뜸의 자리에 우뚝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다윗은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 또한 환상적인 인정이지 않겠습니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나를 힘들게 하는 원수와 미워하는 자들은 내가 다 아는 자들이죠. 그런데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까지 인정을 받는다면 그런 삶이야말로 진정 승리자의 삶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자리에 우리 모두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십칠 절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우리가 직접 원수를 대하면 더 많은 원수가 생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직접 보복해 주시고 복종하게 해 주신다면 우리의 삶엔 평강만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삶의 주인공이 되어 봅시다. 다윗은 자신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대적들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랬던 때에 어떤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까? 사십팔 절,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마치 홍해 앞에서 기절할 뻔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군대로부터 구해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셔서 대적들을 굴복시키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윗을, 믿음의 사람들을 그렇게 구원해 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러므로 다윗은 이런 경험을 통해 이와 같은 고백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이름으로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름으로란 체험의 신앙을 의미합니다. 그것도 반복된 체험의 역사 말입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의 자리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이르기 위해선 여호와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필요하겠죠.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고백을 동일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라며 이러한 고백의 주인공처럼 우리 모두가 으뜸의 자리에 우뚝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